잘 쉬겠지 가서 이제는.
빠이빠이.
손으로 빠이빠이 해줘.
빠이빠이.
사랑의 프로포즈를 할 때 그때 함께했던 제 차죠.
내가 너무 여기저기 받고 다녀가지고 고마웠어. <laughs>
이 자동차와 함께 지내왔던 그 추억의 시간들을 감상하는 게 포인트죠.
<laughs> 싼쵸 사라진 줄 알았는데 새롭게 태어났어. 당신 인생을 나와 함께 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수아 씨 고마워.
Live brilliant.